피피라는 개념으로 가면 온라인 영업은 쓱닷컴이 하고 모든 비용은 이마트가 돼서 지급수수료를 지급하는 구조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마트 입장에서는 제품 하나당 매출이 발생했을 때의 수익성 자체가 떨어지는 구조로 가요. 그러면 이거에 따른 거를 규모 경제 효과로 make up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거는 그냥 대한통운이나 이런 물류센터한테 내 물품을 맡겨놓고 다른 물품이 공급될 때 우리 물품 좀 같이 갖다 줘. 피피센터는 이제 구조적으로 조금 문제점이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피피라고 하는 게 사실은 다크스토어 개념이거든요. 다크스토어라고 하는 거는 이마트 매장에서 물품 자체를 디스플레이 해놓고 사실은 소비자들이 방문을 해서 물품을 픽업을 해서 구매를 해서 나가는 구조인데, 피피라는 구조는 따로 창고 형태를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이 물품을 디스플레이 해놨다가 온라인으로 주문이 들어왔을 때 인력을 투입해서 그걸 다시 재포장, picking and packing을 해서 픽을 하고 패킹을 해서 거기서 이제 근처에 있는 이제 거주민들한테 이제 물품을 전달하는 과정이 있었던 사업 모델인데, 첫 번째 문제점이 뭐냐면 다시 재포장하는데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마트 입장에서는 이마트든 쓱닷컴이든 그 인력 구조에 따른 효율성 자체가 추가적으로 반복된다는 부분이 하나가 있었던 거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 이마트 매장 반경에서의 저희가 배송할 수 있는 영역 자체가 사실은 그렇게 광활하게 될 수가 없고, 각 매장별로 갖고 있는 상품의 재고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비효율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어 이제 원피 형태로 자체 물품만을 공급하다 보니까 물류에 대한 효율성 자체가 나타나지 않았던 부분이 두 번째였고, 세 번째로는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소비자가 원하는 시간대에 물류 배송 서비스의 선택지 자체를 주다 보니까 사실은 뭐 탑차 자체가 다 차이지 않은 상황에서 동일 노선 자체를 하루에 여러 번 반복할 수밖에 없는 사업 구조 자체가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pp센터 자체를 사실은 촘촘히 하면 coverage 영역이 상당히 이제 촘촘하게 되면서 이제 우리가 하면은 온라인 침투율 자체를 높일 수 있는데, 문제는 이거에 따른 간선 비용이라든지 효율성 자체가 너무 안 났던 거죠. 인건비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대형 피피 형태 위주로 전환을 해서 사실은 이제 고정비에 대한 부담 금액을 대형 피피센터라고 하는 거점, 거점 피피센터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제 coverage를 하겠다는 건데, 이마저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구조적이었던 이제 원피 비즈니스와 그 다음에 소비자들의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한 서비스가 워낙에 비용적 부담이 늘어나는 형태는 사실은 바꾸기가 쉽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피피 자체는 더 이상 크게 늘리진 않을 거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오히려 다시 돌아가서 피피센터라는 게 온오프와 연결해서 상당히 매력적인 모델처럼 보여줬지만 결국은 간선 비용에 따른 부담 금액을 플랫폼 사업자가 질 수밖에 없는, 일부 뭐 소비자가 부담을 하긴 하지만 어찌됐든 효율화가 덜 나는 구조에서 이제 시장에서 정해져 있는 택배 가격 자체를 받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요거는 하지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 기존에 이제 물류회사들이 운영했던 허브앤센터 자체에서 이제 지역에 있는 터미널 쪽으로 뿌려서 이제 간선 노선 자체를 조금 이 다 채워놓고 가는 구조로 전환이 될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피피 현재 구조 자체를 운영을 안 할 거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걸로 통해 가지고 온라인 시장 쪽에서 침투를 높이려는 작업은 이제 제한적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고, 이게 위탁 물류 형태로 이제 대한통운이 coverage가 된다라고 하면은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굳이 피피센터를 운영할 필요성도 없다라고 이마트 입장에서는 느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마트 할인점의 고정비를 커버할 수 있는 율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점포당 매출이 빠지다 보니까 거기에 운영하는 인력이라든지 효율적 구조 자체가 안 나오는 구조로 가서 점포수를 좀 줄이는 과정에 진입할 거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는데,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오프라인 점포를 통해 가지고 피피를 했던 부분이 오프라인 매장에 사라지는데 온라인의 시장 침투를 높일 수 있다는 부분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은 이제 우리나라 물류 일 위 회사하고의 분업화를 통해 가지고 잘하는 부분으로 갈 수 있을 거다라고 조금 판단을 하고 있고, 결국 이 과정에서 피피 자체는 사실은 안타깝지만 조금 실패한 모델로 뭐 역사의 기록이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피피 효율이 나려면은 fulfillment의 기능을 구축을 해야 되는데, 피피라고 하는 거는 이마트 매장 안에서 디스플레이된 물품을 제가 피킹에 패킹하는 거잖아요. 그 청계천 이마트 자동화 물류 pp센터 같은 경우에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남는 공간이나 남는 주차 공간을 온라인 전용 물류센터 라인업으로 구축했잖아요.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이게 결국은 뭐냐면 내장객이 들어올 수 있는 영업 환경 자체는 오히려 깨진다라는 거예요. 남는 주차 공간이라고 하는데 그 주차 공간이 부족하게 되면 당연히 내장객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는 거고, 두 번째로는 피피라고 하는 게 가장 큰 이마트 입장에서 문제점이 뭐냐면, 사실은 쓱닷컴은 별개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뭐 종속해 계열사이긴 하지만 사업 주체 자체는 달라요. 그래서 이 거래 관계가 발생할 때 지급 수수료를 줘야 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피피라는 개념으로 가면 온라인 영업은 쓱닷컴이 하고 모든 비용은 이마트가 돼서 지급 수수료를 지급하는 구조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마트 입장에서는 제품 하나당 매출이 발생했을 때의 수익성 자체가 떨어지는 구조로 가요. 그러면 이거에 따른 거를 규모 경제 효과로 make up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거는 그냥 대한통운이나 이런 물류센터한테 내 물품을 맡겨놓고 다른 물품이 공급될 때 우리 물품 좀 같이 갖다 줘. 이런 식의 벌크형의 거래 관계, 비투비 관계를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부분이고, 실제로 피피라고 하는 부분이 약간 실패한 전략이다라고 예상을 말씀드렸던 이유가, 물류센터가 없는 회사가 물류망을 확보해가지고 온라인에 침투를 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 자체는 상당히 좋으나, 문제는 거기서 발생하는 추가 비용이 결국 제품 하나를 팔았을 때 발생드릴 수 있는 공헌이익보다 없다라고 하면 사실은 그 비즈니스 모델 자체는 실패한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되게 소비자 편익 시장이에요. 물류비에 대한 부담이 예를 들어서 회사들이 가지고 있고 그거에 따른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지금은 소비자들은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싼 물품을 공급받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이 부분에 따른 비용 부담 자체를 소비자한테 전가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했습니까? 우리가 아는 쓰리피보다 가격에 대한 경쟁력을 구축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당연한 구조잖아요. 유통 단계가 하나 더 생긴 거고, 거기다가 물품을 다시 피킹, 패킹하는 사람이 생겨난 거고, 그럼 이 모든 비용을 회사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런 배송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발생하는 추가 비용이기 때문에 이거를 제품 하나당 녹여가지고 소비자한테 전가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물류센터 쓰리피 비즈니스를 통해서 공급하는 것보다 효율적인 구조가 아닐 가능성이 높은데, 규모의 경제도 그렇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이 비엠 자체가 중장기적으로 소비자한테 전가가 된다고 해도 사실은 성공하기는 쉽지 않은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너무 편익시장에 살다 보니까 조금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코스트코 몰을 가보시면 배송비가 다 붙어요. 하나의 제품당. 어찌 보면은 이해를 못하죠. 우리나라 분들 입장에서 온라인인데 매장에서 들어가는 비용도 없고, 하지만 코스트코 입장에서는 이 물품을 너한테 공급하는 과정에서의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가는 거를 당연히 너가 전가해야 된다라는 판단이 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원래 그런 비엠 모델로 갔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이 무리한 전략 자체가 실행이 된 거고, 자본적인 지금 뭐 자본력 자체가 그때 당시에 쿠팡이라든지 대한통운처럼 물류센터를 투자를 못했던 입장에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선택한 방법이지만, 그 방법이 결국은 완벽하게 이마트의 펀더멘탈 자체를 약화시켰던 구조적 배경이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천십구 년부터 보고서 쓸 때 피피센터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부정적으로 시, 실제로 시장에다가 언급을 했고, 이마트의 개선 가능성을 지금 보고 있는 이유는 그 피피센터를 중성 피피센터에서 대형 피피센터로만 냅두고 재편했고, 피피센터에 대한 확장이 더 이상 없다. 그럼 더 이상 현재 구조의 쓱닷컴이라든지 이 수익 구조에서 어, 물류 쪽에 대한 비용적 부담이 커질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매출이 늘어나면 이제부터는 이익으로 전환될 수 있는 효과가 커지는 거죠. 예. 다만 그 매출이라고 하는 게 원래는 물류를 지어놓고 해야 되는데 그 물류를 못 짓는 걸 인정하고 씨제이콜 통해 가지고 공급을 하겠다, 이런 목표로 설정을 한 거기 때문에 이게 가장 제가 보기엔 합리적인 것 같고, 지금의 뭐 구조상이나 이런 거에서는 피피는 효율적인 구조는 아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근데 그 개념을 떠나서요. 코스트코는 워낙에 이제 구독경제 멤버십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수익 보존 자체가 보존이 되는 회사고, 그 다음에 그 물품에 대한 로열티 자체가 높은 소비자 계층이 많기 때문에 오프라인 방문객 자체가 높기 때문에 사실은 온라인에서 그렇게 치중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적정 마진 수준을 받아서 공급되는 거지, 단순하게 제가 보기에는 시스템의 운영 효율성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 뭐 말씀하셨던 이런 벌크 형태로 들어와서 뭐 이거를 조금 더 편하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 소비자가 원하는 건 어쨌든 단품 형태의 구매 비중이 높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개념은 아닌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이 가장 큰 차이점은 결국은 이마트는 사실은 피피라고 하는 게 본인의 오프라인 경쟁력도 갉아먹으면서 온라인으로 비용이 더 로스가, 누수가 되는 구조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물류비에 대한 최적화된 효율 자체를 구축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였는데 이걸 너무나 무리하게 이제 물류 쪽에 대한 거를 건들다 보니까 사실은 그런 거죠. 전문 업체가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데, 예, 그거를 감내하지 못했던 게 가장 큰 패착인 거고, 그 기업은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소비자들은 이 편의성 있는 서비스가 너무나 좋다라고 생각하고 이런 기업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기업은 어쨌든 이윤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에서 사업 구조를 짜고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조금 놓친 것 같아요. 예, 그런 부분을 놓치다 보니까 사실은 좀 아쉬운 전략이었고, 쿠팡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쿠팡은 다른 부가가치를 창출하면서 그거 돈을 버는 구조였기 때문에 사실은 이들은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명확한 차이예요. 예.